당신이 찾는 곳, 당신이 찾은 곳. 잃었던 건강을, 잊었던 여유를, 그 모든 소중한 것들을 찾을 수 있는 곳. 이제 이곳에서 나를 찾는 특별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꿈꿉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지친 생활 속에서도 더 풍요롭고 더 행복한 삶을 꿈꿉니다. 그 꿈을 실현하는 길은 그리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원하고 당신의 영혼이 이끄는 곳. 지금 당신은 안식의 도시 영월에 다다랐습니다.
청정한 자연 앞에 숨쉬는 것마저 행복해지는 곳, 영월. 굽이굽이 흘러내리는 수려한 자연이 지붕 없는 박물관에서 마주하는 장대한 역사의 숨결이 가슴을 뛰게 하는 감동스러운 문화가 행복한 조화를 이루는 곳. 조화로운 도시 영월에서 영혼의 안식을 찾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바랍니다. 하루하루 건강한 일상이 되기를, 오늘보다 내일이 더 건강한 삶을 이어갈 수 있기를, 당신이 바라는 그 삶을 찾을 수 있는 곳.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이 지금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난 100년의 신뢰와 믿음이 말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최고의 건강 상태를 만들겠다는 의지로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구축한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
외국인 진료에 특화된 국제진료센터와 외국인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건강증진센터 등을 통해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은 외국인 진료 서비스에서 새로운 기준, 앞서가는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획기적인 시술과 첨단 인프라를 통해 혁신의 의술을 펼치는 곳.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에서 풍요로운 삶을 다시 찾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원합니다. 잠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온전히 나를 위한 휴식의 시간이 주어지길. 자연이 시가 되고 별이 휴식이 되는 곳. 그 평온한 휴식 속에서 몸과 영혼의 치유를 통해 비로소 나를 찾을 수 있는 곳. 이곳은 동강입니다.
천혜 자연 비경인 동강을 배경으로 눈부시게 펼쳐진 동강 힐링파크 동강 시스타. 동강을 품에 안은 유러피안 스타일의 콘도미니엄에는 낭만적인 휴식이 깃들고 자연지형을 그대로 살린 골프장에서는 물소리, 바람소리와 더불어 꿈의 라운딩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지친 심신을 자연의 손길로 풀어주는 힐링 스파. 천연 동굴을 그대로 보존한 동굴 스파와 온 가족이 함께하는 실내 스파까지. 자연이 시가 되고 별이 휴식이 되는 동강 시스타에서 치유된 나를 찾습니다.
찾고 있습니까? 당신의 안식을, 당신의 건강을, 당신의 휴식을 진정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